마지막 여섯 번째예요. 보통 제일 중요한 거를 마지막에 집어넣잖아요. 아까 공식 법칙 사고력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개념 이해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잘 했는데 고등학교 때 들어가서 성적이 폭삭 가라앉거나 혹은 그때는 어떻게 버텼더라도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때부터 성적이 급하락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네에서도 아마 중학교 때 공부 막 잘한다고 소문났다가 고등학교 올라갔는데 소리 소문이 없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주변에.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학생이 뭔가를 뭐 잘못했거나 놀았거나 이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저도 고등학교 때 이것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이거 얘기할 때는 정말 피를 쏟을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중학교 자녀 두신 어머님들은 지금부터 이 방법, 이 습관을 제대로 들여놓으셔야 고등학교 때 가서 당황하지 않게 돼요. 공부할 때 개념 이해나 근본 원리 파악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설명하거나 이런 거는 책에 나와 있는 거 대충 보고 문제풀이부터 막 들어가요. 급하니까. 지금의 공교육이나 사교육의 환경이 학생들을 이런 상황으로 몰아갑니다. 개념 이해할 시간 충분히 주지 않고요. 학원 수업 들어야 되고 바쁘니까 빨리빨리 문제 풀고 시험 봐야 되니까 이 시간의 여유나 이거의 중요성을 학생들로부터 빼앗아 버리는 그런 역효과를 내고 있어요. 개념 이해를 잘하려면 요겁니다. 왜라는 질문을 던지게 하면 돼요. 요 습관이 들게 하면 돼요. 공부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왜 이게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너 스스로 질문을 해봤니? 라는 질문을 던져주는 것만으로 학생이 개념 이해를 하는데 큰 도움을 받습니다. 자, 그러고서 이제 또 요 얘기가 있죠. 이해가 되면 암기는 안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해를 해놓고 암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줘야 됩니다. 제 친구들을 좀 팔겠습니다. 제 고등학교 때 친구들. 이 친구는 실제로 다 실존 인물들이고요. 고등학교 때 친구고 국제물리올림피아드 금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물리학과에 들어갔고 MIT에서 물리학 박사를 따고 지금 제가 나이가 36인데 작년에 서울대 교수가 됐습니다. 이 친구는.
물리를 둘째가라면은 얘는 서럽겠죠. 이런 친구가 있고요. 또 한 명은 K군인데 서울과학고에 수석으로 입학한 친구예요. 국제수학올림피아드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 친구는 그 서울과학고 수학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나도 얘의 수학적 깊이를 다 헤아릴 수가 없다. 고등학생일 때도 서울대 수학과를 나와서 프린스턴, 저희 때는 바로 아이비리그에 가는 게 없었어요. 우선은 서울대나 카이스트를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유학을 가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프린스턴 천재들이 간다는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 친구는 L군은 국제정보올림피아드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제가 대학교 때 정말 얘가 순수하게 자랑을 한 건데 너무 자랑을 심하게 해서 좀 재수가 없었는데 컴퓨터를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 미국 본사로 입사를 하라는 오퍼, 빌 게이츠 사인이 있는 종이를 서울대 중앙도서관에 들고 다니면서 애들한테 보여줬어요. 야, 이거 빌 게이츠가 보낸 거야? 이러면서 <laughs> 속으로 너 잘난 거 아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근데 마이크로소프트에 못 갔어요. 군대 문제 때문에. 그래가지고 병역특례로 NC소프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리니지를 개발했어요. 저하고는 적이죠, 적. 저는 학생들이 게임에 중독되지 않도록 하는 거고, 얘는 게임을 만들고, 네, 그런 적대적 관계에 있는데 이 친구는 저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을지도 몰라요. 하여튼 네. 그래서 그 회사에서도 몇 재 가는 되게 중요 인물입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들인데 얘네들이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교재를 탐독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아까 이거는 거짓말을 하나도 안 보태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기숙사 생활 같이 했으니까 얘는 샤워를 하면서 물리책을 보는 애였어요. 안 젖게 하려고 원서 있잖아요. 영어로 대학 원서 물리책을 보면서, 그러니까 정말 사이코 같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그런 책을 보면서 미소를 짓고 있어요. 얘네들은. 정말 공포스럽지 않나요? 이 친구는 밥을 먹으면서 항상 수학책을 봐요. 기하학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저는 소화가 안 될 것 같은데 얘도 미소를 짓고 있어요. 영어로 된 막 말도 안 되는 막 정말 어려운 책이에요. 얘는 기숙사 때 학교 문을 따고 본관에 들어가서 컴퓨터실에 들어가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애입니다. 남들이 1000줄짜리를 짜야 되는 걸 200줄에 짜내요. 프로그램을. 대단한 애죠. 그거를 읽고 왜 그게 그렇게 되고 이해하고 하는 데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요. 그리고 어려운 경시대회 문제가 나오잖아요. 공식을 설령 외우지 않았다고 해도 문제를 다 풀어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경시대회에서 쓴맛을 봤었어요. 문제풀이 위주로 덤볐다가 공식 외워서 문제 풀고 건드릴 수가 없어요. 수학능력 시험은 개념 이해가 제대로 됐는지를 전제해서 내는 문제들이에요. 어머니들이 학력고사 시대는 암기만 잘해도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는 시험이었는데 수학 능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격이 달라요, 시험이. 그렇기 때문에 개념 이해를 어머님들 오늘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거는 꼭 기억하셔서 가셔야 돼요. 재밌는 사례를 하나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개념 이해를 설명하는 거의 원작자는 접니다. 제가 어느 그 온라인 사이트에 보니까 어떤 분이 이삿짐 센터 번호를 가지고 이거를 패러디는 아니고 베낀 것 같은데 원작자는 저고요. 어머니들 도미노 피자 전화번호 몇 번인지 혹시 아세요? 저는 도미노 피자와 상관이 없습니다. 3082. 네. 왜 3082죠? 그렇죠. 네. 아, 예. 역시. 네. 1588에 308입니다. 네. 도미노 피자의 번호는. 근데 어머님께서 308이라는 걸 알고 계시는 이유는 30분 안에 빨리 갖다 준다라고 기억을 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3082를 외우면은 언제쯤까지 기억이 날까요? 이미 이 세미나실을 나서시는 순간 아마 잊어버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지금 어리잖아요. 어리기 때문에 암기력은 되게 좋고 이해력이 좀 부족해요. 근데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되죠? 암기력은 떨어지지만 이해력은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막, 요즘에는 고개만 돌리면 기억이 안 나, 막 이러면서 막 괴로워하시고 하는데, 그 대신 어머님들은 이해력은 많은 배경 지식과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해력이 높죠. 근데 자녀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해를 하는 방법을 빨리 빨리 학생들이 익히게 해야 됩니다. 자, 고등학교 3학년 1학기의 내신 시험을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고1하고 고2 때 내신 시험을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2학년 말이 되면 고3 동안 배워야 되는 걸 진도가 다 나가요. 그러면 고3 1학기가 되면은 중간고사 범위가 어떠냐면 고등학교 1학년 전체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미쳐요. 암기 위주로 공부했던 학생들은 미칩니다. 그때가 고2 후반 폭락형이 와요. 암기식으로 공부했던 애들이. 공부를 할 때 공식이 있어요. 왜 그 공식이 그렇게 됐느냐. 예를 들면 중학교 자녀 두신 어머니들 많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중3 1학기에 나오는 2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이다. 딱 저는 제가 학생들 진단할 때 몇 개를 물어보거든요. 그 학년에. 근의 공식 유도해봐 했을 때 종이에다 대고서 막 설명할 수 있는 학생이면 아, 얘는 몇 점 정도 받는 애구나 딱 나옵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근의 공식을 알고는 있지만 왜 그렇게 되는지 설명 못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이해를 해놓고서 공부를 하면은요, 고3이 됐을 때도 고1 때 공부한 게 다 기억이 나요. 3082처럼. 아, 이거는 30분 만에 빨리 갖다 주는 거니까 3082였지. 이것처럼 공식들이 기억이 나요. 그 상태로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하고 암기만 했다가 계속 쏟아내는 그런 상태로 고3이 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이해 얘기하면 저는 막 흥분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중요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CHAMP 학습법이라는 걸 가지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공부 잘하는 학생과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의 차이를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이해, 사고, 정리, 암기, 문제 해결을 다 거쳐서 공부를 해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합니다. 왜?
그렇게 하면 자기 스스로 용납이 안 되거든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그렇게 되나요? 그러면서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던 누가 됐든지 간에 막 물어봐요. 이거 왜 이렇게 돼요? 이게? 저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러면서. 그러면서 자기가 막 생각을 해요. 이해가 되고 나서 아, 그게 이렇게 돼서 이거는 이거 관련이 있는 거고 이게 이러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렇게 해서 머리가 막 돌아가면서 정리가 됩니다. 스스로 체계를 잡아서 정리를 해요. 아, 이 내용은 이 과목에서 이런 의미가 있고 여기에 들어가 있고 아, 그래서 요렇게 자리매김을 하는구나. 그 다음에 외웁니다. 그리고 문제풀이를 해요. 근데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들은 이 과정을 뛰어넘어 버립니다. 정리까지도 뛰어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식을 외우고 문제를 풀고 공식을 외우고 문제를 푸니까 정석에서 연습문제 7번, 8번만 돼도 막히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오늘 어머님들께 말씀드린 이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자, 문제는 뭐냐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이거에 대해서 대부분 이해하고 이거를 적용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 엉덩이를 붙이고 평소에는 4시간, 5시간을 공부하고 방학 때는 10시간씩 공부를 해요. 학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격차가 커지는데 쪽집게 과외를 하거나 기막힌 학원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그 갭을 도저히 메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의 자녀가 정말 올바른 방법으로 시간을 투자하고 올바른 전략을 가지고 정리를 좀 할게요. 올바른 그런 방법으로 전략을 세워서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서 공부하고 계속 자기 스스로 반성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저는 어머님들께 이게 가장 중요한 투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것들을 눈에 보이게 정확하게 해서 할 수 있는 곳은 저는 자신 있게 이거는 아직 우리나라에는 에듀플렉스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네. 지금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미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